Nice to meet you.
정상까지는 일박 이일의 코스입니다.
That is very beautiful, uh, but the rainy and uh, very dangerous.
어, 어, 올라올 때 사실 걱정이 많이 됩니다. 보통 열대우림이면 굉장히 미끄럽고 위험하기까지 한데 꼭 정상에 올라가서 그런 아름다운 그런 광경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부푼 기대를 안고 산행을 시작합니다. 초입에서 먼저 눈에 띈 것은 식충식물 네펜테스입니다.
무려 뭐 비가 와서 물이 차이면은 약 한 삼 점 오 리터의 물이 찰 정도니까 굉장히 큰 그런 식충식물이 여기 키나발루 산에 살고 있습니다.
네펜테스는 통입구의 꿀샘으로 벌레를 유인합니다. 그리고 벌레가 빠지면 소화액으로 벌레를 잡아먹는 식물입니다.
Another one. Alright, another one. 아, 왜 번호 there? 하나. 여기가 지금 해발 삼천 미터 이상입니다. 근데 지금 뭐 안개가 꽉 차가지고 아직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요.
하지만 안개 속에 자리한 꽃망울이 발걸음을 사로잡습니다. 키나발루산은 고도마다 다른 식생이 자랍니다. 열대 온대림이 존재하죠. 다시 정상으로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해발 삼천 미터에 다다르니 결국 비가 내립니다.
자, 감독님, 네 개. 아, 지금 뭐 우기 마지막이라 그런지 비가 엄청, 원래 비가 오지만 이렇게 많이 오지 않는데 지금 굉장히 비가 많이 내립니다. 아마 아직도 우기가 남아있어서 비가 많이 내리는 것 같습니다.
정상이 저기 좀인 것 같은데 지금은 안 보이지만은 곧 아마 산이 이제 보일 것 같습니다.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간절한 마음이 통했던 걸까요? 해가 비치면서 조금씩 정상이 열립니다. 키나바탕안강을 만든 물줄기도 보입니다.
보십시오. 정상이 열렸습니다. 엄청나네요. 이제 병풍처럼 쫙 펼쳐지는 게 역시 자연의 위대함이 정말 저런 것 같습니다.
This is on North Summit. Uh, you can go to summit uh, up there. Maybe.
오, 어때?
Uh, ah.
예, 키나바루 산이 정말 제일 높은 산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저게 정상이 아니라니까 어휴, 엄청나게 높은 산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산 정상에서 아래를 내려다보고 싶은 저의 욕심이 너무 컸나 봅니다. 산장에서 하루를 보낸 저는 다시 출발을 준비합니다.
자, 이제부터 우리 정상으로 출발하겠습니다.
키나발루산은 산 전체가 화강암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상에 가까울수록 암반의 경사도 급격해집니다.
엄청나게 올라온 것 같아요. 저기 저 산 아래 또 그 산 아래에 우리 사람이 살고 있다는 게 그저 놀랍기도 하고요. 이 구름이 바다처럼 이렇게 펼쳐져 있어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예로부터 키나발루산은 죽은 자를 숭배하는 장소, 영혼의 안식처라 불리며 신성한 산으로 여겨졌습니다.
생을 마쳐도 영혼은 하늘로 올라가지 않고 키나발루산 정상에서 또 다른 삶을 영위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순수한 영혼이 오롯이 살아 숨쉬는 곳이 바로 키나발루산입니다. 저는 그 맑은 정신과 순수한 영혼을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아, 어, 아, 산을, 어. 이 자연이 만든 거 보십시오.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거기에 비하면 우리는 정말 어떻게 보면 아주 하찮은 점에 지나지 않은 거죠. 어, 어, 아, 어, 아, 어, 자, 아, 아,
드디어 정상에 올라섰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야, 아.
산봉우리의 고봉은 마치 마법의 성 같습니다. 자욱한 운무는 장엄한 춤을 춥니다.
물론 저 밑에서 봤을 때는 구름에 가려서 목표가 안 보입니다. 그렇지만 본인의 어떤 목표를 따라서 꾸준히 이렇게 노력을 하다 보면은 이런 엄청난 비경을 볼 수 있는 즐거움이 있는 그런 희노애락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Nyadi tu nelan manuk.
Let me take you to Rio, Rio. Fly on the ocean like an eagle, eagle. And we can chill in my gazebo, gazebo. Nah, nah, nah. Let me take you to Rio, Rio. Fly on the ocean like an eagle, eagle. And we can chill in my gazebo. Oh, nah, nah, nah.
Veja como é rico o nosso riso. O sol é feliz e sabe rir também.